오늘은 여러분한테 고백을 할 게 있습니다. 저는 아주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. 저를 잘 아는 사람들은 저한테 장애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. 저는 사실 이게 안 좋다라는 생각을 한 적은 없어요. 그냥 단지 욕심이 많다? 이런 생각을 한 적은 있지만 저는 이게 잘못됐다 생각을 한 적은 없습니다. 분명 저와 비슷한 습관을 가진 구독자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. 근데 저는 이제는 이 습관을, 이 버릇을 고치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도와주셨으면 합니다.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처음 봤어요. 뭐랄까, 첫눈에 반했죠, 저는. 그 친구의 이름은 하이, 다른 하나의 이름은 로우. 하이, 로우, 하이. 그래서 저는 어찌됐든 간에 고민을 했죠. 하이를 선택할지 로우를 선택할지. 결국 둘 다 얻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행복합니다. 짜잔! 여러분, 너무 이쁘죠? 너무 귀엽지 않아요? 혹시 이 신발 아시나요? 이 신발의 이름은 미하라 야스히로인데, 이제 미하라 야스히로는 저 고등학교 때 진짜 유행이었거든요. 아, 고등학교 때는 벌써 몇 년 전이야. 한 십삼 년 전? 십사 년 전? 네, 어찌됐든 간에 그때 굉장히 인기가 있던 sneakers인데, 아, 이 sneakers가 아니고 그 브랜드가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. 미하라 야스히로는 이제 일본 브랜드인데, 그 디자이너는 이제 운동화 전문 브랜드였어요. 운동화 전문 브랜드로 시작을 해서 퓨마 협업으로 대박이 나갔고, 이제 패션계에 뛰어들어서 뭐 의류라든지 액세서리 이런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, 미하라 야스히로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? 미하라 야스히로를 기억하신다면 저랑 비슷한 세대일 텐데, 제 기억이 맞다면은 뭐 구 탄, 십일 탄, 십삼 탄인가 그렇게 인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때는 그거 신으면 인싸였죠. 진짜 학교에서 먹어주곤 했었는데, 어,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이 사진을 처음 보고 와, 너무 귀여운 거예요. 뭔가 컨버스 느낌도 나고 반스 느낌도 들고, 제가 그런 디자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너무 이쁘지 않나요, 여러분? 보시면은 이 신발의 특징은 midsole이 특징인데 이 midsole을 보시면은 뭔가 찰흙을 붙인 듯한 느낌이 들어요. 근데 또 그 찰흙이 약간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이 midsole은 뭐가 이게 고무로 된 건가? 뭐 그런 듯, 그런 듯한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옆에가 되게 쿠션감이 좋아요. 되게 빵빵하고, 그리고 제가 잠깐 신어봤는데 착화감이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, 여러분. 보통 반스나 컨버스는 착화감이 좀 별로잖아요. 근데 이거는 되게 쿠션감이 좋아요. 그리고 우동끈, 우동끈이 너무 귀엽습니다. 되게 끈이 두껍죠? 뒤에를 보시면 엠엠와이, 엠엠와이가 뭐지? 미하라 야스히로의 약자 또 아닌데? 음, 엠와이는 미하라 야스히로 같고 M이 하나 더 있는데 맨, 맨을 말하는 건가? 그리고 앞에 혀에도 엠엠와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그리고 Off the Mold라고 써져 있고요. 어, 밑에 밑창을 보시면은 이게 미하라 야스히로의 로고예요. 뭔가 이 거미줄 같은 미하라 야스히로의 로고입니다. 로고도 보시면은, 아, 뭐야. 아, 여러분 저 이거 살 때까지 그냥 같은 <laughs> 디자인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다른 애 디자인이, 아, 나 괜히 내 뭐 장애 있다 뭐 이런 고백을 했네. 여러분 이거 달라요. 보시면은 앞코도, 앞코부터 보시면은 여기는 그냥 스웨이드 소재이지만 여기는 고무가 덧대어져 있고, 그리고 이 가운데 혀에 분홍색 체크가 들어가 있고 얘는 그냥 검은색, 그리고 또 옆에, 옆에는 얘는 파란색 체크, 얘는 분홍색 체크, 옆에는 똑같은 초록색 체크. 아, 이 뒤에도 여기 가운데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 있고 얘는 안 들어가 있어요. 다르죠? 아, 나 뭐 여지껏 같은 제품인 줄 알고 괜히 이거 둘 중에 뭐 사지 고민했네. 이 신발의 구성품은 박스, 박스가 이렇게. 아, 여러분 제가 이 신발을, 신발, 이, 여러분 제가 이 브랜드 이름을 미하라 야스히로라고 기억만 하고 있지 앞에 메종 이거를 제가 몰랐어요. 그래서 엠엠와이, 아, 그렇구나, 이렇게 알고 갑니다, 여러분. 네, 어찌됐든 간에 이 신발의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. 사이즈는 사십일 사이즈, 둘 다 사십일 사이즈예요. 그리고 구성품은 이렇게 파우치가 이렇게 있어요. 근데 파우치가 너무 허접합니다. 약간 마르지엘라 파우치도 약간 요런 느낌인데 요런 파우치에 담겨져 있었고요. 그리고 또 뭐 특별한 구성품은 없고, 어, 이 신발의 사이즈는 사십일 사이즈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백육십오를 신는데 저한테는 아주 잘 맞아요. 잘 맞고 가격. 가격은 국내에서 제가 알기로는 분더샵에서 판매를 합니다. 분더샵에 하이는 없고 로우만 들어왔어요. 로우의 가격은 육십만 원 초반대로 기억을 하고 있고 제가 구매한 가격은 사십만 원 초반입니다. 저는 이제 일본 구매 대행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. 어, 이 제품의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뭐 인스타그램에 구매 대행 뭐 이렇게 치시면은 일본 구매 대행 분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분들한테 문의해갖고 이제 국내보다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예전부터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단 하나뿐인 신발을 제작을 해주더라고요. 뭐 구두만 하는지 운동화도 하는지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신발 제작을 해주기도 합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홈페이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신발을 보면 좀 귀여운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여름에 되게 코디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되게 와이드 핏한 반바지에 위에는 되게 박시한 티나 아니면 후드티 같은 거 입어주고, 그리고 롱삭스, 롱삭스 신은 다음에 이 신발 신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제가 평소에 sweatpants를 되게 좋아하는데 sweatpants랑도 궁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미하라 야스히로의 두 가지 sneakers 리뷰를 해드렸습니다. 신발 때문에 좀 찾아보니까 다른 신발들도 되게 귀엽고 이쁜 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나이젤 카본이랑 콜라보를 했던데 알고 보니까 미하라 디자이너랑 nigel cabourne 디자이너랑 되게 친하다고 해요. 그래서 이번에 같이 협업도 했는데 그 신발도 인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인기가 별로 없지만 일본에서는 인기가 엄청난다고 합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구매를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.